2022년 9월 7일 다니엘 기도 후엠아이. 하나님, 회개합니다. 저는 다른 사람의 탓을 잘하는 사람입니다. 나의 죄에 대하여 회개하지 않는 자입니다. 나의 일상에서 불만족하고 원망했습니다. 순간을 모면하려고 거짓된 삶을 살았습니다. 회개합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빚으신 나의 영혼육 다시 새롭게 빚어 주옵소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로 다시 빚어 주옵소서. 주님이 부르시면 대답하게 하옵소서. 네, 제가 여기 있나이다. 네, 제가 여기 있나이다. 주님, 나의 죄도 회개합니다. 나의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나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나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Here I am. Here I am.